안녕하세요. 조선시대 각종 사건 사고를 살피면서 그 안에 나타난 이제 당시의 시대상 그런 것들을 살펴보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당분간은 이제 그 정약용선생이 지었던 흠흠신서에 나타났던 각종 사건들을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고을 수령들이 그 사또 우리 원님 재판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당시 지금으로 치면 이제 그 기초 지방자치단체장이라고 볼 수가 있죠. 당시 사또님들은 그 지역의 뭐 행정, 입법, 사법 모든 권한을 진 그런 존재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재판, 사법의 업무를 담당을 했는데요. 다산 이제 정약용 선생이 흠흠신서를 진 이유 중에 하나도 물론 목민심서와 함께 그런 이제 지방관들이 재판 업무에 이제 참조하기를 바라는 그런 이제 뜻도 있었다고 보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개인차가 상당히 이제 많았던 거죠. 사또에 따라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줄이자, 이제 그런 것들이 아마 다산의 뜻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오늘은 뭐 눈치 빠른 사또님 이제 그런 주제로 해서 조금 그런 이제 형사 사건의 처리를 조금 뭐 나름대로 과학적으로, 나름대로 좀 분석적으로 했던 그런 이제 경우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조선 후기 숙종 때 금성현령 윤이건이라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금성이라는 지역은 쇠금자에 성자를 쓰는데요. 이 쇠금자가 쇠금과 성김 두 발음이 나죠. 그래서 지금 지명도 이 금자가 들어가는 지명들이 발음이 제각각입니다. 그러니까 쇠금의 금으로 발음이 나는 지역이 있고 성김의 김으로 발음이 나는 지역이 있죠. 이를테면 그 경상북도에 있는 김천 같은 경우는 이제 김으로 발음이 나는데 지금 여기 이제 금으로 발음이 나요. 근데 이 지역이 참 재밌어요. 이 금성의 바로 이웃 지역이 김화입니다. 근데 김화도 역시 같은 한자를 쓰거든요. 근데 거기는 김으로 발음하는 김화고 여기는 또 금으로 발음하는 이제 금성이에요. 근데 바로 이제 이게 나중에 금성과 김화가 별도의 행정구역이다가 나중에 김화군으로 또 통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같은 지역에 또 이렇게 발음이 다른 이런 또 경우가 또 생기게 되는데, 지금 바로 이 금성 지역은 북한 지역이고 김화 지역은 남한 지역입니다. 또 이 발음에 따라서 남북이 분단된 아주 또 특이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 금성 현령이었던 윤이건이라는 이제 사또가 재직하던 중에 살인 사건이 벌어져요. 시체가 길가에 버려진 것이 발견이 되는데 범인을 찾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건을 조사하러 갔던 사또 윤이건이 시체를 보다가 시체에 이제 끈이 묶여 있어요. 그래서 그 묶여 있는 끈을 풀어서 남 모르게 슬쩍 감춰서 이제 지니고 갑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이제 유심히 살펴요. 되게 이제 범인은 뭐 현장에 나타난다 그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 중에도 약간 좀 수상한 사람을 좀 기억을 몇 명을 해둡니다. 그래서 이제 가까운 지역에 사는 백성들의 집을 이렇게 하나하나 살피는데 그 어떤 백성의 집에 가니 그 벽에 아까 시체에서 풀었던 것과 같은 모양, 같은 재질, 같은 색깔의 끈이 이제 발견이 돼요. 그래서 이 끈이 누구 거냐라고 물으니까 처음에 이제 시체 발견했을 때 주변에서 이 사또가 이제 수상하다고 기억을 했던 자 중에 한 명이 바로 또 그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데려다가 이제 조사를 하죠. 물론 뭐 이때 조사는 말로만 묻는 평문도 있지만 형장을 좀 치는 그런 이제 그 형신, 형문, 신문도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조사를 하니까 결국은 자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살인 사건이 해결됐다 그런 이야기인데, 그 이제 뭐 고을 사람들이 귀신처럼 지혜롭다 그렇게 이제 칭찬을 했다는 거예요. 뭐 지금 뭐 우리 이제 현대 과학수사 그런 입장에서 보면 뭐 사실은 굉장히 기초적인 그런 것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당시 수령들이 대부분 뭐 과거 공부해서 문과 급제해서 중앙에 관직하다가 나와서 지방에서 그 물정도 모르고 지방 아전들에게 휘둘리거나 그러기 쉽거든요. 그리고 이런 실무 같은 것들 능력이 많이 없었던 그런 시절이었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 윤이건의 경우는 상당히 이제 아마 주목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숙종 때 사실인데 다산이 그걸 이제 전에 듣고서 흠흠신서를 지을 때 아마 기록을 해두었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조금 더 오래된 사건이에요. 조선 전기 때 사건인데요. 이제 송당 박영이라는 인물이 경상도 김해 부사로 있을 때입니다. 뭐 공교롭게도 오늘은 다 쇠금자, 성김자가 들어간 고을이네요. 금성, 뭐 김해. 이 박영은 무신입니다. 조선 전기 무신으로 저 뭐 평안도 강계부사라든가 그리고 이제 승정원 동부승지라든가 뭐 그런 자리를 역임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출신이 비범하죠. 어머니가 바로 양녕대군, 세종의 맏형이죠. 양녕대군의 딸입니다. 그러니까 양녕대군이 외할아버지예요. 즉 세종대왕은 이제 외종조부가 되겠죠. 그런 이제 그 집안의 인물이었는데, 아무튼 이제 김해 부사로 가서 부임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사또가 이제 머무르는 공간을 집무실을 이제 동헌이라고 하죠. 이제 동헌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그 동헌의 더 동쪽에 있는 이웃집에서 막 곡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하니까 이제 이웃집 부인이 이제 곡을 한다. 그래서 이제 형리를 시켜서 부인을 이제 잡아오게 합니다. 그래서 왜 곡을 했느냐 그렇게 물으니까 남편이 병도 없었는데 죽었다. 그래서 너무 슬퍼서 곡을 한다. 우리 부부가 다정했던 사실은 온 마을 사람들이 다 알고 있다. 시키지도 않은 소리까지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집 하인들에게도 이제 물어요. 하인들에게도 뭐 어떻게 된 것이냐 물으니까 역시 일제히 아 그렇습니다. 의심할 거 없습니다. 또 두 마님들이 사이가 굉장히 좋았는데 갑자기 돌아가셔서 우리 이제 마님이 안주인이 이제 이렇게 슬퍼서 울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해요. 당시 이제 살인 사건이 나면 시체를 이제 검안을 해야 되죠. 검시를 해야 되는데 돌려가면서 이렇게 살펴보아도 특별한 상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인이 그 검시하는 장면을 보고서 막 몸부림치면서 이제 울부짖어요. 하늘도 알고 있는데 우리 사또는 왜 이러시냐 하면서. 그러니까 또 옆에서 그 불쌍한 그 부인을 보는 하인들도 아주 탄식하면서 이렇게 눈물을 흘립니다. 지금 여기까지만 보면 뭐 아주 그냥 정상적인 그런 자연사 같죠. 그래서 시체를 반드시 뉘입니다. 뉘고서 다시 이제 검시를 하다가 기운이 센 장교 한 명을 불러요. 덩치도 좋고.
그래서 이 가슴부터 배까지를 아주 세차게 누르게 합니다. 마치 요즘 뭐 응급처치할 때 심폐소생술 하듯이 세게 이렇게 이제 뭐 가슴을 누르고, 물론 이제 <laughs> 심폐소생술 할 때 이제 한 부위를 집중적으로 해서 이제 빠르게 누르는 거지만, 이거는 이제 가슴부터 배까지를 세게 누르면서 내려오게 해요. 그러니까 갑자기 배꼽에서 가운데 손가락만한 그런 큰 가시가 빠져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런 어떤 생선가시가 됐든 뭐 그런 긴, 아니면 무슨 뭐 나무가시가 됐든 긴 가시를 배에 찔러서 아마 죽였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빠져나오게 되는 거죠. 그 가시니까 이 몸에 이제 작은 구멍밖에 안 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발견이 처음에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부인을 즉시 묶어서 추궁을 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하니까, 이게 사실 이제 불륜과 이제 연관이 됐던 거죠. 이웃마을에 사는 어떤 남정네 누구랑 정분이 나서 함께 달아나기로 했다. 근데 그냥 달아나면 이제 남편이 따라올 것 같으니까, 쫓을 것 같으니까 남편이 술에 취해 있을 때 범행을 했다라고 자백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웃마을에 사는 아무개라고 됐던 그 상간남이죠. 간통한 남자를 체포하니까 똑같은 내용으로 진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두 남녀는 결국 법에 따라 이제 처형이 됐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이 사또가 어떻게 알게 되었는가, 그게 또 궁금하잖아요. 뭐 그냥 자연사로서 이제 처리할 수도 있었던 일인데, 이 박영이 한 얘기가 그 여인의 처음에 곡소리가 전혀 슬프지 않았다. 그 목소리만 듣고서 알아챘다는 거예요. 실제로 남편이 죽었고 만약에 진짜 사이가 좋았는데 죽었다면 곡소리가 슬퍼서 정말 이웃 사람을 뭐 감동을 하게 한다든가 그랬어야 되는데 전혀 슬프지 않더라. 그리고 이제 아까 검시할 때도 뭐 하늘이 알고 있는데 사또는 왜 이러세요 하면서 막 몸부림치면서 울부짖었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실제로 겉으로 몸부림치는데 얼굴빛을 자세히 보니 굉장히 두려워하는 기색이 있더라. 본인이 떳떳하면 두려울 일은 없죠. 슬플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기색이 있길래 아마 이제 확실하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결국 그 앞에 이제 그 케이스는 앞에 사또 금성 현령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사건 현장에 있었던 뭐 실 같은 것, 그리고 주변에 어떤 수상한 기색, 이제 이런 것들을 살펴서 범인을 찾았다면, 이 박영 같은 경우는 곡소리, 소리만 듣고도 살인범을 알아낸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두 사건이 이제 상당히 이제 관찰력 뭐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그런 의미겠죠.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의미에서 아마 다산 정약용 선생이 모범적인 케이스로서, 사또들의 모범적인 케이스로서 이 흠흠신서라는 법 전문 서적에다가 적어놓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감사합니다.